나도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고 상대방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내가 생각하지 않은 것 질문이 나오잖아요.
예.
내가 생각해 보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위에서 딱 해가지고 탁 나한테 정보를 주니까 그것 가지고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들어보면 너무 내가 그런 말을 했네.
아, 아, 이게 다시 이렇게 가서서 들어보시고 막 그러시면, 아,
예, 그래서 재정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종교단체에서는 기도라는 표현을 쓰고, 그 다음에 이런 수련단체에서는 명상, 그 다음에 이제 종교단체에서도 그 참선이라든가 뭐 화두명상, 뭐라든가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잖아요. 기도는 뭐냐면 내가 바라는 것을 요청하는 게 기도라고.
대개는 그렇죠.
그죠?
예.
그렇다면 그거는 외부의 대상이 있어요. 그리고 외부의 대상한테 나의 뜻을 간절하게 요청을 해서 그 외부의 대상이 나한테 그것을 도와줘서 내가 이룰 수 있다 라는 것이 기도예요. 그런데 그러려면 외부의 대상이 늘 나를 도와줄 수 있다는 그러한 전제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사실은 실제로는 외부의 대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대상의 존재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각자가 다 기도 대상으로 누구를 두고 있지만 그것은 대부분 허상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어떠한 상태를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인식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니까 기도도 효과는 있다. 일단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 때문에 30% 이상의 효과는 있다. 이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명상이니 뭐 참선이니 그 다음에 삼매, 아주 깊은 경지는 삼매라고 그러는데 그 경지에 들어가면요, 기도는 대부분, 기도도 깊을 때는 이제 몰입의 단계가 들어가긴 하지만 기도는 대부분 현재 자기의 의식을 가지고 하는 게, 집중하는 게 기도고, 그 다음에 이제 삼매라든가 이러한 경지는 선정 상태에 들어간다. 그 불교에서는 뭐 몇 가지 선정 굉장히 다양해요. 선정의 단계도. 그래서 그 사선정이 어떻고 뭐 더 깊은 삼매 현상이 어떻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데, 그거는 이제 구분하기 위한 것이고, 전체적으로 뭉뚱그려서 보면은 자기의 현재 의식을 빠져나와서 어떤 상태에 들어가는 건데, 내 이론, 나는 현재로서 내가 주장하는 거기 때문인데 이거를 몰라가지고는 그 깊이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나는 내가 스스로 나 이외에 또 다른 내가 있다는 거를 내가 발견을 하고 그 존재와 서로 주고받고 대화를 했고 그 상태에도 들어가 보고 다시 현재 상태도 같이 와서도 해보고 나는 그걸 다 겪어봤잖아. 겪어봤고 그 다음에 그 위의 존재까지도 또 내가 얘 요청을 해서 아, 당신은 내가 느끼겠는데 당신이 나한테 어떤 작용을 해주는지 잘 실감을 못한다. 그러니 나도 좀 당신이 움직여 내 몸을 써주고 나와 함께 있는 이 또 다른 존재까지도 당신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
또 다른 존재를 자, 가, 자, 진화가 있는데 자가 얘기를 해주나요?
음, 음.
그냥, 아, 느낀다?
대부분 내가 해요. 자아는, 예, 지금 자아는 뭐냐면 자기가 운명을 설정해서 왔잖아요.
예.
일반 사람들은 진화하고는 무관하게 합니다.
그 진화까지 그냥 느끼질 잘 못하잖아요.
못해. 안 해요. 왜냐하면 자아는 내가 내 운명을 설계를 해서 이미 물질 현상계로 와서 몸을 만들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뜻만 펼치는 거예요. 자기의 운명만 펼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위의 존재가 필요가 없어요.
음,
거기가 무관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만들어진 가라는 존재가 살아가면서 도수련도 하고 뭐하고 하면서 나름대로 자기 의식이 성장하기 시작한다고.
네, 네,
그러면서 둘 간에 충돌이 일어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 자아는 내가 극복해야 될 대상이에요.
음,
왜냐하면 자기가 중생의 미혹한 존재이기 때문에 더 성장하기 위해서 가의 몸을 만들어 왔잖아요.
네,
그리고 자기는 성장하기 위한 건데 가라는 존재가 이미 그 존재를 뛰어넘었단 말이에요.
음,
뛰어넘었으면은 자아는 자기 나머지 운명만 그냥 경험하면 돼. 그 별 문제가 없어요.
음.
그 다음부터는. 왜냐하면 예, 경험하면서 자아가 워낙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가 나머지 운명을 이렇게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자아를 통해서 경험하는 거.
자아는 무조건.
예,
그것을 아주 원만하게 지혜롭게 실행을 해버리고 넘어가 버려요.
음,
그러니까 문제가 될 게 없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는 그냥 가만히 따라만 와.
음,
가가. 그게 바로 나 같은 존재예요. 나 같은 사람이 이미 그걸 다 뛰어넘었기 때문에 자아가 별다른 충돌이 없어.
예, 음,
그리고 내가 다 하니까 그냥 내가 잘 하니까 자기 의식이 설계한 것보다 더 성장하거든.
음, 아, 예,
그 얼마나 만족스러워 자아로서. 꽤 했는데 진화를 찾는 것은 내가 찾는 거예요. 가가.
가가,
예. 그래서 나는 그거를 알아차렸겠다. 그까지도 내가 알아차렸잖아요. 그런 이 삼위의 존재가 돌아가고 있다고.
음,
그러니까 사실은 말은 내가 안 하지만 이건 엄청난 경지예요, 사실은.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이 현재 지구상의 많은 인간들이 살아가고 있었고, 뭐 지난번에 뭐 라지니신이 뭐니 뭐 해서 영적 성장을 하고 뭐 저기 예언가도 있고 하지만 그런 거는 도 영성하고 수준하고는 다른 문제예요. 그거는 그 사람의 탤런트, 그 사람의 재능이 그런 분야에 해서 정보를 받아서 그냥 자기는 비몽사몽간에 그냥 얘기하고 이제 그러는 것 뿐이지, 그것이 저기 어떤 전체적인 종합적 의식 수준이 높아졌다고까지 하기는 그렇단 말이에요. 왜냐? 그 사람이 죽는 과정을 보면 알거든.
음,
죽는 과정을 보면 이 사람이 그런 탤런트는 가지고 있지만 그냥 보통 사람처럼 어떤 상태에서 죽었느냐 이걸 보면 알거든. 그래서 몰라, 내가 생각하기엔 나도 근데 뭐 일부러 그거 찾지는 않아요. 나는 뭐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있었나고 찾아보진 않는데 예수와 석가모니는 굉장히 뛰어났던 존재다라는 것만큼은 나는 이제 인정을 하고 있어요. 인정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살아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명상이라고 하는 것, 삼매 경지에 들어간다는 것은 바로 뭐냐? 보통 사람이 명상과 삼매에 들어갈 때는요, 진화하고 무관합니다.
음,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나 이외에 또 다른 나를 만든 존재. 왜냐하면 자기의 의식 수준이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상위의 경지의 명상과 삼매 기도 상태에서는 대부분 자아예요.
음,
대부분 내가 확인한 거는 대부분 자아야.
삼매에 들어가는,
아무리 들어가 봤자 대부분 자아예요. 그런데 그 진화를 존재는 자아는 진화를 안 찾거든.
음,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의 운명을 설정해서 이 물질계에서 몸을 만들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 뜻만 이루면 돼요.
자기 경험하고자 했던 부분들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자아에게는 진화는 그렇게 필요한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가아가 의식이 향상하면 자아를 뛰어넘었잖아요. 그 상위 존재가 진화거든. 그러니까 가로서는 그걸 알았기 때문에 그걸 추구해가지, 나 같은 경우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자아조차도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자아하고 협의해서 그럼 진화를 찾아가는 건가요?
아니죠.
그냥 이렇게, 예, 예.
내가 알게 된 거예요. 자아를 이미 알고 자아가 어떻게 전생을 어떻게 살았다는 것도 또 느낌으로 들어오고, 이래서 이런 전생의 운명 설정이 전생이 이렇게 해서 내가 지금 경험하게 됐구나를 문득문득 알아요. 알기 때문에 내가 그 의식을 뛰어넘었잖아요. 그리고 자아가 가지고 있던 삶의 지혜를 내가 이 현상계에 살면서 나의 자아가 전생을 살았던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난 전생을 살았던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잖아요. 예수, 부처 다 그런 분들이거든요. 공자, 굉장한 지식인들, 지혜인들이잖아요. 그거를 자아했을 땐 내가 몰랐거든. 그 가에서 살면서 계기를 만나서 내가 그런 것들을 다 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걸 이제 그것은 정보로서 그냥 쑥쑥 들어오니까 그걸 굳이 공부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알았고, 내가 뭐 공자에, 노자에, 맹자에, 뭐 사서삼경, 논어 그거 내가 볼 필요 있어요? 안 봐요.
안 보거든. 그런데도 그런 지혜는 저절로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내가 진화가 어떤 존재인가를 자아와 구분해서 알게 됐잖아.
음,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명상이나 기도에 들어가면 내가 말하는 관점에 자아를 대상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대부분은. 그 착각하고 오해하는 거지. 근데 나는 진화의 존재라는 것이 어떤 상태가 진화라는 것을 나는 굉장히 명료하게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나는 나는 기도라기보단 나는 그 선정을 속에 통해서 바로 진화의 경지라고 이게 스펙트럼이 맞아지는 거지. 나는 물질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낮거든요. 평상시에는. 이걸 명상 선정 속에 들어가야 비로소 나의 그 의식의 스펙트럼이 상위의 부분으로 가요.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저 의식의 스펙트럼은 여기 상위의 상태거든. 일반 사람들이 여기까지 못 가. 접속이 안 돼요. 자아까지만 어떻게 가끔 접속이 되지. 근데 나는 이 색을 떼어서 여기까지 중첩된 부분이 있잖아. 그래서 그리고 그 정보는 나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음,
아무도 지금 어떤 단체에서는요, 내가 너한테 백회를 열어준다, 내가 너한테 뭘 해준다, 위에서 누가 해주지 않으면, 신이 해주지 않으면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아닙니다. 그런 신은요, 자아의 아주 탐욕에 쪄드는 신, 자아의 신이에요. 우리 인간들이 착각하는 신이에요. 그거는.
예,
그러니까 그런 존재들은 내가 이런 존재로 향상하기를 바라지 않거든요.
음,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은 두고 부려먹잖아요.
음.
그런 존재는. 그러니까 나는 그걸 이미 뛰어넘었기 때문에 내가 만난 진화의 존재는 뭐야? 그냥 다 허용하는 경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상태로 가면 그냥 열려 있는 거예요. 그걸 내가 설명을 하자면, 자, 이 우주 공간을 이걸로 봅니다. 근데 이건 여기 내가 머물고 있는 공간이에요. 내가 계단을 올라가, 여기 보면요, 이게 층층이 계단입니다. 층층이 계단이에요. 이 계단이 점점 점점 넓어지죠. 그렇잖아요. 이 계단이 다 원형이니까, 원형이니까 저 하늘은 무한 공간이죠. 그거를 인간이 단계, 단계, 단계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현재 내가 저 밑에서부터 단계, 단계, 단계 넘어서 현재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래서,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냐면 이것도 모르고 있고 저 위에 있는 것도 몰라요. 다만 막연하게 현재 이 상태가 전부인지만 알고 여기서 살아가고 있는 거고, 아, 좀 더, 좀 한 단계 좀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다라는 것만 있지 아직 이것에 대한 인식이 불투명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살고 있는 거거든.
삼매에 들면 그렇게 기분이 뭐 좋다 그러던데
삼매에 들면 그 자기가 삼매에 들었다는 건 뭐냐면요, 의식의 몸과 그 함께 존재하는 의식의 경지가 상당히 고진동으로 됐다는 거예요. 고진동. 진동이 높을수록 가볍고 환하고 기분이 좋거든. 그러니까 삼매에 들어가면 물질 몸의 저진동으로부터 벗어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편안하지. 예를 들어 누가 막 그 옷도, 우리가 옷도 입고 막 그렇게 껴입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 이쪽에 환경 조건이 좋아요. 아유, 막 이것도 벗고 싶어. 이것도 나 내려놓고 싶어. 그러면 아무것도 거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냥 편안하잖아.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고 편안하잖아요. 그거 비유를 들은 거예요. 그렇게 의식이 높아지면, 고진동 높아지면 저진동의 그 꺼풀들이 다 벗겨져 나간 거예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래서 느끼는 그 사람의 영성 의식의 수준에 따라서 그것이 기쁨과 환희, 즐거움이냐 기쁨이냐 환희냐 황홀경이냐 이 단계가 달라지는 거예요.